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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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오, 오, 드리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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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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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매. 다이겨 잘한다. 오, 드리블. 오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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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다이겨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오, 드리블. 오, 다이겨. 오, 잘한다. 다이겨. 오, 오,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잘한다. 잘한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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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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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한다. 다이겨 잘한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잘한다. 또, 또 튀었네.